안녕하세요. 임지혜입니다. 또다시 전국적인 비 예보가 있습니다. 수요일에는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겠고 목요일에는 전라북도를 제외한 남부지방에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또한 금요일에는 중부지방에 다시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날씨와 기온 보시죠. 수요일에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를 제외한 전국에 비가 오겠습니다. 중부지방과 전라북도의 비는 수요일 안으로 그치겠지만 전라남도와 경상남북도, 제주도는 목요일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금요일에는 북쪽을 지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남부지방은 구름만 많겠고 제주도는 맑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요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는 전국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만 많겠습니다. 기온은 비가 오면서 다소 낮아졌다가 비가 그치면 다시 오르는 모습을 반복하겠습니다. 이번 예보 기간 동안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강수량은 평년보다 많겠습니다. 주간 예보였습니다.